네, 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입니다. 이번 시간에 같이 볼 종목은 HMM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또 HMM 주주분들 또 수고 많으셨고요. 또 HMM 오늘 흐름은 어땠는지, 수급부터 추세 돌파시켜 줬는지 같이 한번 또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같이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또 저번 주부터 우리 또 HMM이 계속 꾸준히 쭉쭉쭉쭉 올라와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한 가지의 단어, 뭐 불확실성의 해소가 만들어진 게 아닌가라고 이렇게 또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니까 기대치에는 못 미쳤습니다만 아싸리 그냥 초장부터 가버리는 거예요. 예, 그냥 어쨌든 안 된 거, 뭐 안 된 거 어떡하냐, 이제 다시 가야지. 예, 이제 안 된 거 어떡하냐, 이제 다시 시작해야지 뭐, 로 인한 반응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운임 지수 관련해서도 말씀드렸었죠. 물론 그 외적으로 운임 지수가 오르고 떨어지는 것에 영향을 받는 거는 조금 우리가 좀 대응하고 하는 것에는 좀 아쉬움은 있어요. 그렇지만 더 중요한 건 뭐예요? 그거는 피하기가 어렵죠. 네, 운임 지수에 따라서 실적이 달리 나오는 것은 이건 뭐 운명이다. 네, 받아들여야 된다. 어쩔 수 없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그죠? 뭐 약간 이런 느낌이죠. 2차전지 관련주들이 리튬 값이 오르고 떨어짐에 따라서 실적이 엄청나게 왔다 갔다 했었죠. 마찬가지. HMM도 운임 지수에 따라서 상하이, 예전에는 우리 같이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 지수도 보고 했었는데 어쨌든 간에 운임 지수를 통해서 실적이 잘 나오고 안 나오고 이런 부분들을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오늘 코스피가 그렇게 좋은 흐름은 보여주진 않았습니다만 역시나 오늘도 외국인들은 매수를 해주면서 우리나라 시장에 조금 긍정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줬습니다. 보시면 오늘도 역시 개인들 매도, 외국인 기관들, 오늘 연기금들이 좀 매수를 좀 해줬습니다. 물론 최근에 뭐 좀 국민연금이 뭐 수익을 엄청나게 잘 내고 있다, 뭐 이런 얘기들도 계속적으로 나와주는 거 보면은 이 기관들의 포지션을 계속적으로 좀 살펴볼 필요가 있고, 그리고 HMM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들 그리고 개인의 매도 해주는 흐름까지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고점 추세를 돌려주는지, 또 이게 또 공교롭게 또 종가가 어떻습니까? 종가가 어때요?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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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그럼 여기 이제 결국 요 고비만, 요 고지만 넘겨준다면, 저 고지만 넘겨준다면, 우리가 주식책 보면 제일 먼저 열리는 게 뭐예요?
이게 다 N자형 파동 이렇게 그러면서 전고점을 넘어가면서 시세가 나와주는 이런 큰 틀에서 이런 N자형 파동 딱 전고점 넘어가면서 시세 나오는, 많이 보셨죠? 네, 그런 흐름들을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뭐 지지 구간은 계속 저점을 높여가고 있는 거는 나쁘지 않다. 그리고 고점을 돌려야 되는 구간, 즉 이게 뭐예요? 깃발, 뭐 쐐기형 하면서 이제 방향성을 분명 또 보여줄 겁니다. 첫 번째는 하방으로 고개를 돌렸습니다만 바로 또 반응을 해주고 바로 반등을 해주는 모습, 바로 반등을 해주는 모습. 요것만 놓고 봤을 때는 그래도 한번 밑으로 개인들 시원하게 훌럭이고 다시 한번 올라가는 흐름이고, 개인들이 올라가면서 개인들의 매도와 함께 외국인들의 매수세이기 때문에 수급 자체로는 굉장히 또 긍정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놓고 봤을 때 결국 중요한 거는 이 고점에 대한 저항대를 넘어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제일 중요하고, 뭐 특별히 뭐 HMM이 갑자기 뭔가 뭐 공시가 나오거나 뭐 호재성 얘기가 나오거나 하면은 얘기가 달라질 수 있는데, 뭐 주식이 한치 앞을 예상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것도 사실입니다만 갑자기 뭐 그런 흐름을 만들어낸다라는 것도 쉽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계속적으로 우리가 부지런하게 성실하게 추적을 해 나가야 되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역시 매일매일 여러분들과 함께 또 HMM 시간에 수급도 차트도 이슈도 이런 것들 하나하나 매일매일 또 추적해 가면서 여러분들 대응 도움 드리도록 할 테니까, 당장 HMM이 나에게 수익을 주지 않는다라고 해서 넉넉히 HMM만 보고 있을 시간은 없습니다. 시장에서 굉장히 또 강한 종목들이 많고, 그리고 이런 곳에 이런 업종에 집중한다면 여러분들도 매일매일 또 수익 챙겨 나가는 것에 크게 어려움은 없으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저희 또 허브경제TV 주도주 매매 같이 받아보시면 님도 보고 뽕도 따고 도랑치고 카드도 잡을 수 있는 투자 하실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아주 간단하죠? 보고 계신 HMM 영상 댓글 채널 링크 누르시고 HMM 보고 왔습니다 남겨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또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또 언제 다음 시간에 다시 여러분들과 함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